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오늘은 12월 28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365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12월 28일 제362구 목자의 길, 목자와 면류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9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9절 말씀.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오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帖撒罗尼迦前书2章19节，我们的盼望和喜乐，并所夸的冠冕是什么呢？岂不是我们主耶稣来的时候，你们在他面前站立得住吗？ 자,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帖撒罗尼迦前书2章19节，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9절 말씀. 我们的盼望和喜乐，并所夸的冠冕是什么呢？ 자, 我们的 우리의 盼望和喜乐 소망과 기쁨, 并 또한 所夸的夸라면 자랑하다죠. 所夸的 자랑하는 바의 冠冕，冠冕하면 면류관이죠. 是什么呢？ 무엇인가? 그래서 我们的盼望和喜乐，并所夸的冠冕是什么呢？ 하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이렇게 번역하고 있죠. 岂不是我们主耶稣来的时候，岂不是 어찌 뭐뭇이 아닌가. 그래서 岂不是가 나오면 뒤에 마 이게 나오죠. 어찌 뭐뭇이 아닌가 이렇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我们主耶稣来的时候，我们 우리 주 예수, 주 예수께서 来的时候 오실 때. 그래서 岂不是我们主耶稣来的时候 그가 강림하실 때 你们在他面前站立得住吗？ 아, 你们 너희가, 여기서 너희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죠. 在他面前 그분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站立得住 굳게 서다, 흔들림 없이 굳게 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你们在他面前站立得住吗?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그러니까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흔들림 없이 든든하게 설 너희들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다시 한번 중국어 성경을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帖撒罗尼迦前书2章19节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말씀. 我们的盼望和喜乐，并所夸的冠冕是什么呢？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岂不是我们主耶稣来的时候， 어찌 그가 강림하실 때 你们在他面前站立得住吗? 우리 주 예수 앞에 흔들림 없이 든든하게 설 너희가 아니냐 이런 뜻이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목자의 길을 걸어가는 사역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보람되고 자랑스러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건축한 교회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목회하고 있는 교회의 규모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추진하고 있는 어떤 프로젝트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조직에서의 지위나 직책입니까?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자랑스러운 것은 언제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복음으로 맺은 열매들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이것 외에 다른 어떤 건물이나 조직이나 지위나 직책도 그의 마음속에 자랑거리나 기쁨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들을 이미 배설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기쁨이요 자랑은 그가 가장 고상하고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생명을 얻은 영혼들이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구원의 반열에 든든히 서는 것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소망이요, 기쁨이요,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면류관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존귀한 위치에 있는 왕이나 경기의 승리자 혹은 영광스러운 지위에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말하는 면류관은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자에게 주어지는 최후의 보상으로서 이 세상의 면류관과는 전혀 다른 면류관을 말합니다. 이 면류관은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서 말한 바와 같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썩지 않을 면류관입니다. 이 면류관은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와 같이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이 면류관은 베드로전서 5장 4절에서 말한 바와 같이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서는 것이 자신의 소망이요, 기쁨이요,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 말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복음 전도를 통해 받은 구원을 든든하게 지킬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함으로 현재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내외적인 그 박해를 견딜 수 있도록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19절에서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서 너희가 아니냐라고 반문하면서 이어지는 20절에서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울 자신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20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반복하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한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뿐만 아니라 현재도 바울의 기쁨이요 영광이 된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이 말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역사적인 종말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 이루어질 심판을 통해 영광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을 확정하겠지만 지금 현재 박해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자신에게 있어서 유일한 기쁨이요 소망이요 자랑이라고 하면서 그들의 신앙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는 결혼을 하여 자녀를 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부모가 되어 제일 기쁘고 자랑스러울 때는 언제인가요? 물론 자녀들의 성장 과정에 따라 다르겠지요. 아기 때는 아장아장 걷는 것만 보아도 기쁘고, 학교 다닐 때는 공부 잘하면 기쁘고, 성장해서 결혼을 할 때, 또 직장에서 승진할 때 등등 부모의 마음고생시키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자녀가 기쁘고 자랑스럽지 않겠습니까? 자, 반대로 자식이 말을 듣지 않고 문제만 일으킨다면, 곁길로 간다면 그것보다 더 큰 걱정이나 골칫거리는 없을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지도하는 교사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흐뭇하고 자랑스러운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어느 학교의 교사다, 여러분이 학교의 어떤 직책을 갖고 있다 라는 것보다도 반듯하게 잘 자라준 제자들이 여러분들의 자랑이요, 기쁨이요, 흐뭇함이 아니겠습니까?
목자의 길을 걷는 사역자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사역자의 길에서 목자와 양, 곧 영적 지도자와 그 지도를 받는 성도들과의 관계는 영원한 생명을 나누는 아주 특별한 관계이지요. 그래서 목자와 성도는 마치 영적인 부모와 자식과도 같은 관계입니다. 그래서 목자에게 가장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고 자랑이 되는 것은 성도들이 구원의 반열에 든든하게 서고 영적으로 건강하게 성장, 성숙하여서 장차 주님 다시 오실 때 흔들림 없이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생명을 살리고 전도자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에게 있어서 다른 어떤 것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자랑거리가 아닌 복음으로 맺은 열매들이, 생명들이 여러분의 기쁨이요, 소망이요, 자랑의 면류관으로 삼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이 진정한 목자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9절 말씀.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帖撒罗尼迦前书2章19节，我们的盼望和喜乐，并所夸的冠冕是什么呢？岂不是我们主耶稣来的时候，你们在他面前站立得住吗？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